봐봐. When하고 where하고만 그림을 그릴 거야. Where하고 where 이것만 그리는 목적이 있어요. 사실은. 그걸 좀 설명할게요. 너희들이 못 보는 걸 설명할게요. 관계부사는 왜 where하고 when만 중요시한지 알아요? 응? 이유가 뭘까요? 딴 것들도 있어요. 아니, 관계부사가 얘가만 나오는 게 아니야. 너희도 알다시피 봐봐. When이나 where 말고도 why도 있고 how도 있거든요. 이거. 그죠? 근데 나머지 것들은 좀 소외가 돼요. 왜 how는 먼저 생략 스킬 들어갔을 때 쟤는 같이 항상 같이 살 수가 없어. 서로 별거 상태 항상. 선행사하고. 알겠어? 아내하고 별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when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관계부사. 일단 기초부터 들어갈게요. 절대 너희들 뭐뭐 할 때라고 했을 때는 안 돼. 이건 시간 부사절일 때 이렇게 쓰는 거야, 이거. 이런 해석이 나오면 안 돼, 해석이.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하면 안 돼. 어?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러면? 어, 뭐뭐 하는 그러한. 왜 이런 해석이 나와야 되죠? 이것도 똑같은데? 어? 뭐, 뭐, 어디에? 뭐 이런 말 나오면 안 돼, 이거. 의문부사도 아니야, 이거. 언제? 이런 말도 나오면 안 돼. 언제. 이것도 의문부사일 때 이렇게 쓰는 거야. 해석할 때. 이것도 똑같아. 뭐뭐하는 그러한 이런 식으로. 왜 이런 해석이 나올 수 있을까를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봐. 상상. 어? 상상이 안 돼? 자, 잘 봐. 패턴. 선행사가 나오고요. 근데 선행사가 뭐가 나오냐면, 자, 장소가 나올까요? 시간이 나올까요? 어? 지금 선행사라고 적어놨는데 선행사, 장소, 시간. 장소가 아니라 시간이 나와야 됩니다. 이게 아니라. 알겠죠? 이렇게 나와주고 when이 나와야 돼요. 자, 이 패, 패턴 형태를 지금 얘기한 거야. 그리고 여기는 주어 동사 이렇게 뭐가 나올지 잘 몰라요. 그 대신에 존재는 반드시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완전한 문장이 반드시 나온다. 알겠니? 이거? 응? 완전한 문장. 자, 야, 정신 차려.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고. 이 패턴을 유지해야 된다고. 어이구, 눈이 감기고 막 난리 치네 지금. 시간만 나온다고. 시간만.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고. 응? 호호. 자, everybody. 이거 everybody has a 뭐를 괜히 썼어. Everybody good days, good days. 그 다음에 when 자, 뭐 he, she, he or she 자신이 enjoyed many things. 자, 이렇게 쓸게요. things. 자, 콩글리시 냄새가 물씬 풍기는 thing이 나오긴 했는데 많은 일들, 많은 것들 상관없습니다. 어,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자, 얘들아 잘 봐 이거. when서부터 묶어준다 여기까지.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묻는 말에 대답하면서 항상 주의해야 될 게 있단 말이야. 완전하잖아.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왔잖아. 많은 것들을 즐겼던, 과거에 즐겼던 그런 좋은 시절. 이게 뭐니? 선행사. 자, 선행사의 개념이 뭐니? 시간. 아까 얘기했는데 약속했잖아. 시간, 장소 안 되고 시간 나와야 된다고 그랬잖아. 그지? 어, 그런 시절을 갖고 있다라는 뜻이죠. 다시 한번 할게요. 누구나 다 어떤 시절을 갖고 있다고요? 자신이 좋은 많은 일들을, 많은 일들을 즐겼던 그런 좋은 시절을. 어떻게 해석했죠, 내가? 이거 해석 어떻게 했냐고. 뭐 많은 그러한. 많은 것들을 즐겼던 그러한, 뭐 많은 그러한, 그러한, when. 자, 언제 이런 해석 안 돼. 뭐뭐 할 때 절대 해석 안 돼. 관계부사는 선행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그래요. 뭐뭐한이라는 의미가 형용사절이라는 의미예요. 이거 꾸며주잖아요. 수식해주는 거 아닙니까? 선행사를 수식해주게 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 기본이야. 어? 알겠죠? 알겠죠? 자, 여기 봐요. 이제 where. where는 자, 여기 종, 여기서 조심해야 돼. where는 선행사가 선행사가 잘 들어. 장소만 나오는 게 아니라 경우. 어? 경우도 나와. 경우. 경우가 뭐 있어? 어떤 어떤 경우? 어, 케이스. 상황. 상황. 다양하게 쓰이죠? situation. 어떤 어떤 상황. 알겠죠? 장소. 장소, place. Place의 개념이 나옵니다. 여기는 시간, time의 개념이 나왔던 거죠. Time의 개념이잖아, 이거. 좋은 시절. 어? 졸지마. 이렇게 나오고 where 나온단 말이에요. Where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든 뭐하든 완전한 문장 나온다. 완전한 구조. 여기가 불완전하면 선행사가 들어와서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불완전하다는 얘기 때문에 결국은 관계 대명사지 관계 부사가 나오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where 이렇게 써줄 수 있고 이런 것들은 보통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이거에 따라서 어, in이 될지 at이 될지 on이 될지 모르지만 어찌됐든 간에 where도 해석이 어떻게 된다? 뭐 많은 그러한 이런 식으로.
알겠어? 어? 자, 그래서 어, 뭐가 있어? 예전에는 there 예문 봅니다. Used to be, used to be, used to be a pond, pond. 어, 연못이 하나 있곤 했어. 라는 뜻이에요. 연못이 하나 있곤 했어. Where 내가 내가 뭐 would would go to 자, 뭐 sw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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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swim after school, after school, after school. 자, 무슨 얘기예요? 자, 묶어줍니다. 여기 완전해요, 완전해요. 주어, would go 동사. 그 다음에 뭐 가는데 수영하러 가는 거잖아. 방과 후에. 그럼 to동사의 부사적용법 나왔고 자동사 나왔으니까 목적 안 필요하고, 그럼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필요 없고, 맞지? 완전하잖아. 꾸며주죠. 선행사를 꾸며주죠. 그럼 선행사가 무슨 개념이라 그랬어? 장소잖아. 장소, 연못. 이해가 무슨 말인지? Pond, 연못. 그래서 내가 방과 후에 수영하러 가곤 했던 연못이 하나 예전엔 있었어. 과거의 상태야. 지속적인 상태를 나타낼 때 used to be를 써준단 말이야. 됐니? 어, 됐지? 자, 여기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대로 when과 where이 부착되는 이유는 여기다 지금 하진 않았는데 컴마 치고 나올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집니다. 계속적용법으로 쓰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는 게 바로 두 개예요. 두 개예요. 잘 봐요. 주어, 동사 뭐 이런 문장이 딱 나왔죠. 콤마 where. 그 다음에 완전한 문장. 이때 where는 무슨 뜻이에요? And ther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자, 다시 하나 콤마 치고 나올 수 있는 거 when. When 나오고 blah blah 완전한 문장 나와. 이때 when은 뭘로 쓸 수 있어? 콤마 and then으로 바꿀 수 있어. 그리고 그때. 그래서 계속적용법으로 쓸 수 있는 유일한 관계부사 두 개가 해당된다. 여기에. 알겠죠? 어. 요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요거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when과 where의 공통적인 특징까지. 알겠어? 유일하게 컴마 치고 나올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유일하게 관계, 관계부사의 계속적용법으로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When과 where다. 됐지?